네, 200m 고등부 여자 우승자 한서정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어제 이어서 오늘도 뵀어요. 이관왕 성공하셨는데 사실 이쯤 되면 저는 한서정 선수 팬이 돼가지고 그러면 안 되는 자꾸 응원을 좀 하게 됩니다. 그 이관왕 하신 소감을 또 들어볼까요?
솔직히 메달 못 딸 줄 알았는데 그냥 열심히 뛴다는 생각으로 뛰니까 <laughs> 결과가 따라온 것 같아요.
네, 오늘 결과 또 25초 17 맞죠? 굉장히 좋은 결과잖아요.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제 PB는 못 깼는데 그래도 <laughs> 메달 땄으니까 <laughs> 기분은 좋아요.
그럼 본인 PB도 물어봐도 되나요? 네.
PB 25초 02요.
25초 02. 그러면은 또 목표를 하고 있는 그런 기록이 있을 것 같은데 그것도 좀 여쭤볼까요?
올해 안에 24초 중반대 진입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.
네, 또 본인이 육상 선수로서의 마지막 목표가 있다면은 좀 크게 크게 원래 목표는 가져야 되잖아요. 궁금합니다.
아직은 많이 부족하긴 한데 많이 연습해서 세계대회 나가서 육상 최초로 결승이나 아니면 메달 딸 수 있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.
제가 지난번보다 또 인터뷰 실력도 많이 늘으시고 이렇게 해서 연습을 하신 건 아닌가요?
<laughs> 아니요.
<laughs> 아니요. 네, 저처럼 이제 팬분들 조금 많이 많이 늘어나실 것 같아요. 정말 육상계에서 대스타가 되실 것 같은데 미래 팬분들께 또 한마디 부탁드릴까요?
지금 모습 그대로 열심히 초심 잃지 않고 할 테니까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오늘 우승 또 이관왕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. 지금까지 한서정 선수 만나봤습니다.